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검색기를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그 매매 기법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그 이제 이 내용이랑 똑같아요. 사실 이 내용이랑 똑같은데 한 번 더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이 내용이랑 똑같거든요. 사실 근데 조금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서 들으시면 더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주식은요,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다 그게 지지와 저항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동의, 동의하시나요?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지와, 지지와 저항. 근데 이제 지지와 저항조차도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차트라고 하는 거는 무수히 많은, 뭐 무수하게 많은 저항선으로, 그러니까 선으로 이, 이루, 이루어진 거예요. 이 선으로, 어, 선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선이라고 하는 그 저항선인데, 그 저항선이, 어, 한 번이라도 뚫리는 거 있죠. 한 번이라도 뚫린, 뚫린 놈은 또 뚫려요. 또 뚫림. 어, 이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거든요. 그러면 이게 뭔 말이냐면, 어, 매집봉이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매집봉이라기보다 꼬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꼬리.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말고 어느 정도 주식의 캔들을, 그리고 주식의 좀 흐름을 아시는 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너무 초보자분 입장으로 해버리면, 어, 브이아이피 강의도 돼버릴 뿐더러 그 진도가 안 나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이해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방향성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 잠깐만요. 방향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무수히 많은 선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차트를 만들어요. 그러면은, 아, 제가 종목은 조금만 이따 봐드릴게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볼 때 이 박스권이라고 하는 게 모여있는 이 종목, 이 차트거든요. 이 박스권들이. 이 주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요. 수많은 박스권들이 있는데, 내가 지금 이 캔들 있잖아요. 지금 자리에, 그 지금 주가 자리가 이 박스권 밑에서 형성이 돼 있다가 이 박스권을 한 번이라도 윗꼬리로 이렇게 친 놈 있죠. 이렇게 친 놈. 이런 놈들을 잘 보셔야 돼요. 이런 놈들을. 이런 놈들이 눌려 있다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요. 이런 놈들이. 이게 다예요. 주식은. 그러니까 어 이게 주식의 다라기보다 제일 빨리 수익 낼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거를 분봉에다가 적용하시면, 이거를 분봉에다가 적용하시면 단타가 되는 거고요. 이걸 일봉에다 적용하시면 단기 스윙이 되는 거고, 이걸 주봉에다 적용하시면 이제 중장기 스윙, 중장기 매매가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laughs> 너무 간단해서 그냥 뭐 이마가 턱 쳐, 어, 거의 이마 그냥 한 번 손바닥으로 지금 칠 정도 아닌가요? 지금 이게 다예요, 주식은. 그러니까 이게 음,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아, 혹시 아니면은 아무 종목이나 저한테 마, 뭐 말해보실 수 있나요? 아무 종목이나 하나만 말해주세요. 한국 비엔씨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제가 한국 비엔씨. 자, 한국 비엔씨라고 하는 종목을 보면요. 어, 지금 이제 한국 비엔씨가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 종목을 매매를 하는 시점을 돌이켜보면 이 앞전에, 앞전부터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 장기 이평 자리를 돌파를 하고 나서, 자, 어떤 그림으로 가는지 봐봐요. 이 장기 이평 자리를 이 종목이 돌파를 한번 하죠. 근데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때 장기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역배열 종목을 매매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역배열 종목 매매할 때 뭐라고 했죠? 그 장기 이평을 돌파한 놈이 힘이 센 놈이고 또 뒤에서 장기 이평을 돌파할 수 있다. 자, 이거 제가 어제 설명해 드렸죠. 이 내용. 자, 그럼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고 차트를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달, 구월달에 이 장기 이평을 이 한국 비엔씨가 돌파를 하고 나서 어떤 그림으로 나오나요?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면서 이 위에 박스권 자리를 계속 훑죠. 보여요? 이렇게 훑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 차트 흐름이 여기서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 구월 오일날 이 차트를 봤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나오는 이 매집봉을 딱 보고, 이 매집봉을 보고 이 다음날 들어가면 돼요. 이 일월 이십사일날 딱 들어가면 이천이십사 년 그때부터는 이 종목의 흐름 자체가 이제 우상향으로 바뀌는 그런 이제 순간들이 오거든요. 그런 순간들이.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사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누구는 뭐 이런 데서 사가지고 중장기로 매매한다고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중장기로 보고 이 종목을 보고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윗꼬리가 터져서 앞에 매물대를 잡아먹는 요런 캔들이 딱 뜰 때, 그러고 그 다음날 영망치형 뜨고 이십일선짜리 회복하면서 추세 지지할 때 있죠. 이때가 매수 맥점이에요. 이때가. 물론 이제 이건 일봉 스윙이기 때문에 뭐, 뭐 한 달, 뭐 마, 많으면 한 달, 뭐 일주일, 이주일 기다려야 되겠지만, 사실 막말로 여기서 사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만 갖다 팔아도 여러분 십 퍼센트예요. 이렇게만 갖다 파셔도 이십오 퍼센트고요. 물론 여기까지 버티면 좋죠. 버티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되긴 하는데, 이제 여기까지 버티는 거는 사실은 여기서 사가지고 뭐 여러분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 찍혀 있어도 파실 거잖아요. 사람 심리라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찾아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빨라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기법 갖다 다 때려 박아가지고 그 해, 비교해봐도요, 제일 빨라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방금 이제 제가 일봉으로 설명을 해드린 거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제 분봉으로 봐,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시간 봉으로 본다고 가정하면 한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자, 지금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면서 추세를 만들면서 가지 않나요? 이렇게 윗꼬리로 나오고 그 다음에 거래량 딱 죽어가면서 주가는 떨어지지만 추세는 이탈되지 않죠. 이거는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앞에 매물대를 딱 쏘아버리고 그 다음에 슈팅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죽어가면서 세력들이 관리하는 차트를 찾으라는 거거든요. 음. 이제 그, 이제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는 요 자리가 매수 맥점이 되는 거예요. 요 자리가. 이 위에 단계에서의 매매는 사실은 추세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내용이랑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그 거랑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이 위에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구간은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그 이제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이십일선 자리 잡아가지고 그냥 매매하시면 돼요. 이 한 시간 봉 이십일선에서 그냥 내려오면 사가지고 슈팅, 내려오면 사가지고 슈팅, 내려오면 사가지고 슈팅, 뭐 내려오면 사가지고 슈팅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미, 미코로 한번 더 봐드릴게요. 미코로. 자, 미코라는 종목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미코라는 종목을 딱 내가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제가 매매를 한다 그러면 미코는 이게 좀 차트가 지저분하네요. 음. 차트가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얘는. 근데 미코 같은 것도 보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아무리 이게 뭐 많이 올라가고 뭐하고 뭐하고 해도 있잖아요. 너무 지저분해요, 차트가. 일단은 안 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의 모양은 어, 여기 있거든요. 저 이걸로 키면서 보여드릴게요. 어, 물론 뭐 미코도 찾으면 저런 구간이 있긴 하겠죠. 근데 제가 좋아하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요렇게 보면은, 이거 제가 유튜브에다가도 올린 내용인데 팔월 이십일 날 있잖아요. 팔월 이십일 날처럼 이렇게 앞에 매물대를 다 잡아먹는 거래량 터진 캔들이 떠, 뜨고 나서 눌려있는 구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보셔가지고 캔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걸 주봉으로 보면 이 윗꼬리 터진 캔들 아니에요? 팔월 십구일 날 보면은 요거? 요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요런 캔들이 저는 제가 제, 되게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쐐기, 쐐기 형태로 요런 식으로 추세가 돌파되는 요 라인, 이 라인을 제일, 제일 좋아해요. 이 라인을. 이 라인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 라인을. 그냥 약간 외워가지고 매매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이런 모양. 하락세기형 돌파해서 거래대금이 들어와가지고 윗꼬리로 이 매물들을 소화해서 슈팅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이 진짜 여러분들 매매하기가 정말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종목을.
자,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 이 종목을 찾는 검색기를 제가 지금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조건 검색에 들어갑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명드리면서 만드는 거라서, 설명드리면서 만드는 거라서 조금 이렇게 만들면서 한 번씩 하나씩 바꿔볼게요. 저도, 저도 뭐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이거는 일봉에, 일봉을 기준으로 해야겠죠. 일봉을. 하, 일봉에, 음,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봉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져야 돼요. 거래량이, 거래량 자체가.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자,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 박스권 이게 굉장히 많이 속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가짜로, 그러니까 구, 구라 양봉이 딱 떠가지고 그 개미 물려가지고 밑으로 줄줄줄 흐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미코라는 종목이 있어요. 근데 미코라는 종목이 있는데, 어, 이거 레고님이 알려준 것처럼, 어, 며칠 전에 이거, 이거 음봉 이거 뜬 거 아닌가요? 이렇게 딱 마, 말씀하실 수가 있거든요. 혹은 아니면은 뭐 와이투 솔루션 뭐 이것처럼, 어, 이거 레고님이 말씀하신 이거 윗꼬리 터진 음봉 아니에요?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기준이 되는 기준봉을 찾아야 돼요. 자, 근데 어, 이 기준이 되는 기준봉은 여러분들 뭐가 기준일까요? 이거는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와요. 이 기준이 되는 거 있잖아요. 이 뭔가 지지와 저항이, 음, 그러니까 이 캔들이 차트가 무수히 많이 이 지지가 되는 요 기준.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기준봉 매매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준봉 매매를 하는 게 수익이 제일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기준봉에서, 기준봉 매매에서 이 기준봉이 되는 거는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 무조건 거래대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들어와야, 그 돈이라고 하는 게 지지 저항, 그러니까 돈이 들어와야 그게 이제 돈이 그 거래량, 그 다음에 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기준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돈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이게 다 때려 죽여도 거래량이 뭐 십만 주밖에 안 터졌는데 이건 기준봉으로 봐야 되냐? 아이, 하지 마세요. 이런 거는 쓰레기, 그냥 가짜 쓰레기 양봉이니까 갖다 버려버리시고. 자, 그러면은 기준이 중요해요. 이 거래량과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거래량과 돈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검색기 많을 필요 없어요. 그 조건 많을 필요 없거든요. 뭐 하면 되냐면요, 그냥 거래량을 누-, 눌러요. 거래량을 누르거나, 저는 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제 기준은 거래량 천만 주 정도나 아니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이거나 혹은 거래 대금 있죠. 거래 대금 기준으로 그 오백만 이상이에요. 오백만. 일십, 백, 천만이면은 오백억이거든요. 오백억?
이 이상 둘 중에 하나가 터져야 이거를 이제 기준봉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를. 자, 그러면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자, 그러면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엘아이지 넥스원, 뭐 포스코 홀딩스, 뭐 삼청당 제약, 뭐 이런 게 막 떴어요. 뭐 에, 에코프로, 뭐 셀트리온, 뭐 이렇게 떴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대상 변경해서 기본적으로 뭐 투자 경고하면 안 되고, 뭐 권리락, 뭐 단기 과열, 뭐 스팩주, 뭐 이티에프, 뭐 우선주, 뭐 관리 종목, 뭐 이상한 거 막 다 빼버리고요. 일단 대주 가능 종목 이거 하면은 이제 그 핵, 그 숏, 숏, 숏 맞거든요. 대주 가능 하면은 이런 건 대주 종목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막 육십칠 종목이 떠요. 벌써 이천, 이천 개, 삼천 개 되는 종목 중에서 육십칠 개가 걸러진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넣었는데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를 봐야 되냐면, 자, 제가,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이 검색기는, 여러분들, 이 검색기는요, 검색됐을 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검색기를 조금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데, 모르겠어요. 뭐 어떤 사람은 자기 검색기에 뜨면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 난다, 뭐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는 사기입니다. 이거는요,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검색기에 사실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검색기의 기능은 뭐냐, 그 종목을 추적하기 위한 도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저는 삼십이 개가 뜨는 검색기를 많이 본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거 이렇게 누르고 나서 이거를 어 이거는 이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이네 라고 하면 저는 그냥 관종에 넣어놔요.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폴라리스 에이아이나 뭐 현대 에버다임이나 뭐 이렇게 다 관종을 다 짠단 말이에요. 그날 그날. 그냥 사실 이제 여기에 검색기가요 굉장히 많아요. 어이구, 내려가 버렸네. 검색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제 그 검색기를 다 보면서 이제 훌, 검색기 열 개 정도 뭐 이삼십 개 정도 보는데, 검색기 이삼십 개 훑는데 얼마 안 걸리잖아요. 사실 여러분들 시간, 시간이. 그러니까 그런 검색기들을 뭐 챙겨보면서 추적을 할 만한 종목들을 좀 챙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예를 들어 이, 이 검색기를 내가 삼십 개가 있는데 뭐 대충 이렇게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뭐 와이투솔 뭐 기준봉이 제대로 떴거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이제 눌림목 구간이 올 것 같은 걸 산, 그 빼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꿈비 같은 거 보면은, 꿈비는 지금 여기서 거래대금이 늘어났지만 거래량이 부족해서 밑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그럼 이런 거는 삼천칠백 원에 아래꼬리 영망치형에 사면 돼요. 지금 똑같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보시면 이제 씨큐브 같은 거 있잖아요. 자, 씨큐브 검색기에 떴잖아요. 근데 씨큐브 보면은 여기서 이 하락쇄기형이 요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요렇게 역헤드앤숄더 떠가지고 이렇게 하락쇄기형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여기서 팔백육십육 원짜리만 지켜주면 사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검색기를 내가 이제 관종을 짜는 도구로 생각하면 많이 뜰 필요가 없어요. 검색기에. 뭔 말, 아, 아니, 많이 안 뜰 필요가 없어요. 많이 뜨면 많이 뜰수록 좋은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그래서 일단 거래대금이 기준이 되는 게 제일 좋다. 거래대금이. 그리고 어, 또 기준이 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있잖아요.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그 이동평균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동평균선이. 그 이동평균선이 왜 중요하냐면 이동평균선이 뭐냐면은 이 모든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평단가예요. 평단가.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은 쉽게 말하면 평단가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그러면 그 평단가를 모두 어, 터치해주는 캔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찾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려면 제일 좋은 거는 이십일선만 보면, 이십일선을 보면 돼요. 이십일선을. 이 지금 주가가 이동평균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거나 이십일선 위에 있어야 돼요. 지금 주가가. 그 이거는 그냥 만드시면 돼요. 똑같이. 저 따라 만드세요. 일, 그 지수선으로 이동평균선 일일선이 이십일선을 골든크로스 하거나 혹은 주가가 그 이동평균선이 이십일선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무조건 주가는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이제 이렇게 또 체크를 하시고, 그러면 또 사십육 개로 줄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종목들 쭉 그 내려가서 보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이제 패턴의 종목이 뭐 화이트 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뭐 인성정보라든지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눌리면 사면 돼요. 이런 거. 이렇게 갭 뜨고 투자주의 뜬 거는 사면 안 되니까. 이렇게만 해도 스물일곱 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전부예요. 이게 제가 지금 그 자주 본다고 막 브이아이피 드렸다고 했던 그, 조, 그 검색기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음. 뻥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이거 가져가셔서 한번 그 한 일주일만 돌려보시면 제가 뭔 말 하는지 알 거예요.
지금 필에너지 있죠? 이거 딱 이거에 이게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 차트예요. 이게 여기 떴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마, 말씀 만들어드린 검색기에 필, 필에너지랑 샌즈랩 두 개 떠 있잖아요. 이거 두 개 눌리면 사면 돼요. 이거 두 개. 음, 이거 두 개랑 제가 봤을 때는 뭐 대봉엘에스는 상한가고, 라온시큐어는 음봉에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좀 별로긴 한데 라온까지?